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up, up, 이 위로라는 단어를 갖고 다양한 표현들을 볼 겁니다. 얼마나 이런 표현이 많은지 오늘 느끼시게 될 건데요. 오늘은 바로 10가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오늘은 up과 관련된 표현들을 볼 건데요. 처음으로 볼 표현은 what's up? What's up? 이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인사 표현이죠. 그래서 뭐가 위에 있냐 이런 직역으로 결국에는 요즘 뭐해? 요즘 뭐하고 살아? 안녕 하면서 어떻게 지내는지 안부 인사로 사용하기 좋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인사 표현으로 사용하는데요. 이 외에도 이와 비슷한 발음으로 변형되어서 많이 사용하는 인사가 있기 때문에 의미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What's up? Nothing much, same old, same old. What's up? Nothing much, same old, same old. 안녕, 요즘 뭐 해? 요즘 어때? 아, 별거 없어. 그냥 맨날 똑같아. 똑같지 뭐. 항상 그대로야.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bottoms up. Bottoms up. 이건 술자리에서 사용하는 표현이죠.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건 바로 바닥이 위로 향한다 라는 뜻으로 술 마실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잔의 바닥이 위로 향한다. 그래서 결국 원샷을 한다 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Bottoms up everyone, to the newly married couple and to our health. Bottoms up everyone, to the newly married couple and to our health. 모두 원샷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결혼한 커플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위해. 다음으로 pick up the tab. Pick up the tab. 여기서는 tab을 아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계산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돈을 내려고 할 때 계산서를 달라고 하죠. 그래서 그걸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결국에는 그것을 들어 올리다, 들다, 계산서를 들어 올리다, 드는 사람은 결국엔 바로 돈을 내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은 그 사람이 낸다, 산다, 쏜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Let me pick up the tab today. I owe you one. Let me pick up the tab today. I owe you one. 오늘은 내가 살게. 내가 너한테 빚졌잖아. 신세졌잖아. 이런 뜻이고요. 다음으로는 bring up. Bring up. 직역을 하자면 무엇을 갖고 오다, 갖고 와서 올리다 이런 뜻인데요. 결국엔 이 표현은 대화 중에서 사용돼서 바로 어떤 대화 주제, 이야기를 꺼내다. 그래서 그런 말을 꺼내다, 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합니다. Why did you bring up political issues at dinner? You know we always fight about it.
Why did you bring up political issues at dinner? You know we always fight about it. 저녁 먹을 때 왜 정치 얘기를 꺼냈어? 왜 정치 얘기를 한 거야? 우리 맨날 싸우는 거 알잖아. 다음으로 blow up. Blow up. 이건 바로 폭파시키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보다 더 많이 사용하는 의미로 인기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나다. 하룻밤 사이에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인기가 많아지다. 이런 의미입니다. Zoom blew up when coronavirus hit. Zoom blew up when coronavirus hit. 코로나가 터졌을 때 줌은 인기 폭발이었다. 다음으로는 hang up. Hang up. 이거는 어디 위에 걸다, 매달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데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전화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건 바로 전화를 끊다, 수화기를 위에 걸다 라는 뜻으로 끊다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I accidentally hung up on my boss while she was speaking. I accidentally hung up on my boss while she was speaking. 나 실수로 상사가 전화로 얘기를 하고 있을 때 끊었어. 다음으로는 wrap something up. Wrap something up. 이건 두 가지 의미로 주로 사용하는데요. 하나는 무엇을 마무리하다, 슬슬 끝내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무엇을 포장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합니다. Let's wrap the meeting up today and talk again tomorrow. Let's wrap the meeting up today and talk again tomorrow. 오늘 미팅은, 오늘 회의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얘기합시다. 다음은 crack someone up. Crack someone up. 이건 재밌는 표현인데요. 누구를 깨트리다 라는 뜻 같지만 바로 누구를 웃게 하다, 주로 박장대소하게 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여기 중간에 사람을 빼버리면 그냥 박장대소하다, 깔깔 웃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합니다. Marry someone who always cracks you up. Marry someone who always cracks you up. 널 항상 웃게 하는, 박장대소하게 하는 사람을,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라. 마지막으로 dress up. Dress up. 이건 바로 단어에서 힌트가 있는데요. 옷을 입지만 바로 위로 더 고급지게, 더 좋게, 더 formal하게, 더욱 고급지게, 더 예의를 갖추며 입어라. 이런 의미로 더 단정하게 옷을 입다 라고 사용하고요. 반대로도 dress down 하면 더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다 라는 뜻입니다. Dress up tonight because we're going somewhere fancy. Dress up tonight because we're going somewhere fancy. 오늘 옷 잘 입어. 우리 오늘 고급진 데 갈 거야.
네, 오늘은 up과 관련된 표현들을 봤습니다. What's up? Bottoms up. Pick up the tab. Bring up. Blow up. Hang up. Choke up. Wrap something up. Crack someone up. Dress up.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